아, 네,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어, 부동산을 파는 입장, 매도인 입장에서 편파적으로 유리한 경우 어, 어떻게 해야 되는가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아, 지난번에는 임차인 입장에서 유리한 경우를 제가 설명을 드렸죠. 임차인 꿀팁이라고. 이번 시간에는 어, 매도인의 꿀팁이 되겠습니다. 어, 중개를 계속 하다 보면 항상 공정한 계약이 되기를 노력을 하는데 어, 매도인 입장에서 조금이라도 유리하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당연히 알 수가 있습니다. 제가 몇 가지를 정리를 했는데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예, 매도를 하는 입장에서는 어, 어떤 이제 물건을 팔기 전에 예, 이것을 팔므로써 내가 뭐 세금을 납부해야 되는가, 양도소득세를 내야 되는가, 어, 아니면 어, 이 물건을 꼭 팔아야 되는가, 아니면 얼마를 받을 수 있을지 여러 가지 고민을 하게 됩니다. 그런 거를 이제 기본적으로 했다고 보더라도 어, 첫 번째 가장 중요한 게 매도인 입장에서는 파는 가격인데 이 가격 시세를 정확하게 알 수 있을까, 거기에 대해서 고민을 하게 되죠. 시세라는 것은 주변에 어떻게 팔더라 그러면 나도 그렇게 팔아야지 할 수 있지만 그런 것이 변동이 있고, 그리고 정확하다 하더라도 내 자신이 거기에 에, 그 시세를 따를 것인가, 어, 나도 그렇게 동의를 할 것인가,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정확한 시세라는 것은 말 자체가 힘듭니다. 그래서 어, 대충 이제 물건을 가졌는 내 입장에서 어, 얼마에 파는 게 좋은 것인가 그 정보를 얻게 되는데, 가장 좋은 방법은 주변 부동산에 두세 군데 다녀보시면 거기서 어, 이렇게 얘기를 해줍니다. 얼마 정도 되겠습니다. 내가 이런 물건을 가지고 있는데 얼마 팔면 좋겠습니까? 했을 때 그 정도 하면 이제 정보가 나오게 되고, 주변에 가까운 부동산이 없고 내 부동산에 대해서 그만큼 관심도 못 가지는 경우다. 그러면 할 수 없이 지역적으로 조금이라도 가까운 곳을 골라서 의뢰를 하는, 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어, 첫 번째 어떤 이제 살 사람이 나타났을 때 그 사람이 아니면 그 중개업소에서 얼마 하면 계약이 되겠습니다 했을 때 그 금액을 토대로 팔까 말까 결정을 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물론 그 가격에 다시 팔지 않겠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도 있지만 내 부동산의 시세를 잡기가 힘들어서 그렇게, 물론 이제 중개업소에는 미안하지만 그렇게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중개업소를 이용해서 시세를 잡고, 그런 거 저런 거 다 안 하시더라도 내 마음속에 나는 얼마 팔면 좋겠다, 그게 무조건 시세가 되겠지만 안 될 경우에는 그런 방법을 쓰시는 수밖에 없습니다. 첫 번째 매수인이 나타났을 때는 아, 시세가 이 정도는 나오는구나, 이 정도로는 팔 수 있구나, 이것을 생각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 시세는 그렇게 잡으시면 되고, 보통의 부동산은 이제 주변에 다른 비슷한 부동산이 많기 때문에 적당하게 비교를 하시면 어, 좋겠고, 그렇게 하는 것을 어, 두세 군데 부동산 사무실을 둘러보시는 걸로 충분하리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제 시세는 이렇게 잡아놨다 그러면 우리가 이제 계약을 하거나 아니면 이제 계약이 진행되는 동안 어떤 거를 주, 주의를 하셔야 되는지 제가 한번 이렇게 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선은 계약서를 쓰시거나 계약을 하실 때 어, 특약을 하시는 중에 뭐 여차저차한 경우에는 잔금을 연기할 수 있다, 이런 특약을 넣는 경우도 간혹가다 있는 것 같은데 저는 물론 없습니다. 어, 파는 입장에서는 절대 에, 잔금을 연기하는 특약을 넣지 않으셔야 됩니다. 다른 계약, 다른 거래에 있어서도 없겠지만 특히나 이제 부동산을 매도하는 입장에서는 어, 잔금을 연기할 수 있다, 이런 특약은 절대 하지 않으시는 게 좋겠습니다. 오히려 아주 충분한 기간을 잡아놓고 당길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놓는 게 낫습니다. 연기를 하게 되면 한 달, 두 달, 일 년, 십 년, 백 년이 갑니다. 그래서 계약 이행이 되지 않는다면 중도금을 받아는 입장에서는 매도인이 되게 곤란한 경우에 처할 수가 있습니다. 잔금이 언제 올지도 모르겠고 부동산을 팔고 싶어도 못 팔게 되고 여러 가지 일이 생기니까 잔금 연기의 특약은 넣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그 다음 것으로 어, 계약금을 받게 되면 그 계약금을 배액을 상환하고 어, 파는 입장에서는 이제 계약을 철회할 수 있다는 거, 이것을 알고 계신다면 지금 내가 파는 부동산을 꽤 많은 생각했는 금액보다 많이 받고 계약을 한다 그러면 계약금을 많이 받으시는 게 좋겠죠. 그 반대의 경우로 아, 조금 있다가 조금 내 부동산이 조금 더 비싼 가격에 팔릴 수도 있고 다른 매수인 나타날지도 몰라, 이렇게 생각을 하신다면 계약금을 적게 받는 계약을 하시는 게 낫겠습니다. 그래야지 계약금 배액을 매수인한테 다시 주면서 계약을 철회할 수도 있습니다. 중도금 받기 전까지 편안하게 예, 그런 것을 알고 계약을 하셔야 좋겠습니다. 어, 이런 경우 잘은 없는데 저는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만은 어, 계약서를 썼는데 매수인의 인적사항이 들어가지 않았는 계약서를 가지고 오신 분도 계시더라고요. 그런 계약은 원칙적으로 하지 않으시는 게 좋습니다. 심지어 어떤 경우에는 인적사항이 있더라도 어, 매수인의 연락처가 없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예, 물론 이제 뭐 그것을 관행적으로 하는 뭐 부동산 중개업소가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렇게 사는 사람의 실체가 모호한 계약을 하시는 것은 나중에 이제 여러 가지 일이 생길 소지가 있습니다. 예전에는 그렇게 매수인을 정해놓지 않고 중개업소에서 두 번, 세 번 이렇게 손을 바꿔가지고 거래를 하는 경우가 있었는데, 전문 용어로 되돌이라고 그럽니다. 아, 요즘은 이제 실거래 신고로 인해서 그런 건 없어졌는데 혹시나 이제 그런 계약을 유도하는 계약이라면 하지 않으셔야 되겠죠. 그래서 계약서에 매수인 인적사항이 없다면 어, 왜 그렇습니까? 넣어주세요. 예, 매수인이 누굽니까? 대리계약을 하더라도 그렇게 하, 하셔야 됩-, 됩니다. 이상한, 예, 곤란한 경우를 당하지 않기 위해서는, 어, 매도인 입장에서는 매수인의 인적사항이 옳게 들어가 있는가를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 것으로, 어, 이, 이것은 이제 뭐 어떤 경우도, 어, 기본이겠지만, 어, 중개 수수료를 적게 주기 위해서 아니면 그러한 의사를 내비치는, 어, 상태로서 부동산 중개업소에 의뢰를 하시는 것은 계약이 될 가능성을 아예 없애는 것입니다. 아니면 아주 느, 느리게 더디게, 어, 나중에 계약이 되겠죠. 그래서 중개업소에는 정상적인 중개수수료를 당연히 드립니다. 아니면 뭐 이제 조금의 이익이라도 더 안겨드리겠습니다. 이런, 어, 뉘앙스를 풍겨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예, 그 반대의 경우는 중개 의뢰가 오히려, 예, 안 하니만 못한 정도의, 예, 그, 그런 상황이 될지도 모릅니다. 예, 그 조금의 반대, 그, 그 중개업소의 입장을 생각을 하신다면, 예, 미끼를 던지듯이, 예, 이렇게 그쪽에 의뢰를 하시는 게, 예, 빨리 이렇게 계약이 될 가능성이 있지요. 예, 그런 것을 당연히 염두에 두셔야 됩니다. 그 반대로 행동하시는 분들 꽤 많습니다. 예. 어느 분이든 원하시겠지만 본인이 믿을 만한 중개업소가 있다면 편안하게, 예, 한 군데 의뢰를 해가지고, 예, 이렇게, 예, 그쪽에 맡겨두시는 거, 그것도 제일 낫겠습니다. 그죠? 그런데 그렇게 돼야지만 나중에 잔금이나, 예, 중도금 잔금이나 이렇게 계약의 끝까지도 편안하게, 예, 마음이 편안하게 있을 텐데, 그 반대로 좀 이렇게 불안하거나 잘할 수 있을까 막 이렇게 고민이 되는 업소에 맡긴다면, 에, 힘들겠죠. 중간중간에 계약이 되더라도. 에, 그렇지 않고 믿을 만한 업소를 이렇게 중개업소를 고르는 거 중요할 것 같습니다. 에, 본인이 맡길 수 있는 곳을, 에, 고른다면 여러 군데 의뢰를 하지 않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에, 아, 이것도 중요한데 방금 이래 한 군데만 이렇게 의뢰를 하는 거 이거 좋다고 그랬지만 그 반대의 경우, 아, 이거, 이것이 오히려 원칙이라고 제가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에, 파는 중, 그 어떤 이제 부동산을 매매하는, 매도하는 입장에서는 여러 군데 의뢰를 하시는 것이 원칙입니다. 원칙이라고 그러긴 그런데 파는 입장에서는 가격을 더 받는 것도 중요하기 때문에 한 군데 의뢰를 하는 것보다는 여러 군데 의뢰를 하시는 것이, 예, 빨리 팔고 가격을 더 받을 가능성이 많습니다. 예.
적게 받게 되거나 이럴 염려는 없습니까 하면서 그 저한테 질문을 하실 수도 있겠지만, 적게 받더라도 그때는 계약을 안 하시면 되는데, 아니면 가격을 흥정을 했을 경우에는 나는 그렇게 팔지 않겠습니다 하면 간단한 일이고, 빨리 팔고자 여러 군데 의뢰를 해가지고 빨리 내 물건을 팔고 싶다 그러면 예, 그것이 당연한 것입니다. 한 군데 의뢰를 하고 한 달, 두 달, 열 달, 일 년 기다리시는 것보다는 열 군데, 스무 군데 의뢰를 하셔서 시장에 빨리 알려지고 여러 손님에게 보여지는 것이 거래될 가능성이 훨씬 높아집니다. 그래서 매도인 입장이라면 여러 군데 의뢰를 하시는 것이 낫습니다. 경쟁적으로 빨리 팔려고 그럴 것이고, 매수인 입장이라면 그 반대겠지만 매도인 입장을 생각을 하시면 한 군데만 의뢰를 하시는 것은 아주 느리게, 더디게 계약이 진행될 가능성이 있다는 것을 알고 계셔야 되겠습니다. 계약 이후에, 그러니까 잔금이 이뤄지고 나서 나중에 하자보수 등을 한다, 이런 문구는 특약으로 넣는 것이 아니겠습니다. 왜 그러냐 하면, 내가 부동산을 잔금 치르고 맡겨놓고 넘어갔는데 매수인이 그렇게 그 부동산을 운영을 하다가 나중에 뭐가 잘못됐습니다, 물어주세요. 이것은 그 전에 당신이 그렇게 잘못해서 나한테 넘긴 게 아닙니까 했을 때 그것을 흔쾌히 아, 내가 잘못 관리했군요 하면서 나중에 어, 수리를 해주거나 이렇게 해주는 것은 상당히 예, 이렇게 유쾌하지 않은 일이고, 그것을 아무 이렇게 거리낌 없이 그러겠습니다 하는 경우는 드뭅니다. 그래서 어, 잔금 이후에 뭐 일 개월이든 이 개월이든 뭐 일 년이든 뭐 하자 보수를 하겠다는 특약은 웬만해서는 어, 매도인 입장에서는 하지 않는 것이 낫겠습니다. 예. 건축업자나 뭐 건물을 지어서 파는 입장이라면 그런 것이 별일이 아니니까 또 그렇게 당연히 해야 되니까 어, 잔금 이후 하자 보수 기간을 넣는데, 어, 보통의 뭐 아파트든 뭐 주택을 거래하면서 그것이 이제 내가 살던 집이라고 해서 어, 그렇게 하사, 하자에 대해서 책임을 지겠다, 당장 지금 팔기 위해서 어, 그런 식으로 계약을 하시는 것은 하지 않으셔야 되겠습니다. 예, 이렇게 계약을 하러 오실 때는 어, 근저당이든 이제 채무 승계에 대해서 한 번은 이렇게 생각을 해보시고, 어, 계약 당시에는 필히 언급을 하셔야 됩니다. 어, 채무가 있었다면 그것을 승계를 할 것인가, 아니면 어, 매도인이 그것을 말소를 할 것인가, 아니면 매수인이 인수를 한 후 뭐 말소를 하든 알아서 할 것인가, 거기에 비용은 누가 부담을 할 것인가, 이것을 어, 계약 당시에 이렇게 계약서에 쓸 수도 있고 언급을 미리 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나중에 잔금을 치를 때 에, 그것이 얘기가 안 돼서 뭐 특히나 이제 그 근저당을 말소를 할 때 말소 비용이 발생할 경우에 어, 어느 사람 그 매도인이 부담하는가 매수인이 부담하는가 이것 때문에 좀 이렇게 문제가 생기거나 예, 안 좋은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지 않도록 어, 어, 근저당이나 부채가 있을 경우에 승계할 것인가, 비용은 누가 부담할 것인가를 필히 예, 언급을 하고 지나가시는 게 좋겠습니다. 어, 임차인이 있는 경우 어, 그 임차 임대 내역은 어떤가를 어, 계약할 때 충분히 이렇게 알고 오시고, 아니면 이제 임대차 계약서를 한번 이렇게 열람을 하고 가시는 게 낫겠습니다. 그 임대 내역을 잘못 설명을 함으로 해서 나중에 좀 이렇게 불이익을 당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월세가 백만 원이라 그랬는데 구십만 원이다. 그러면 십만 원이 차이가 나니까 별일 아니겠지 했는데 그것 때문에 어, 뭐 잔금을 치른다 못 치른다, 예, 손해를 배상을 해달라 이런 경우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이제 임대가 있다면 어, 세 내역이 확실한가 이것을 한 번은 짚어보시고, 아니면 임대차 계약서를 지참을 하시고 가시는 것도 괜찮겠습니다. 계약을 할 당시에 잊지 마시고 그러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어, 등기필증, 예, 등기필증이 없어가지고 어, 나중에 어, 잔금이 다가오는데 어떻게 하면 좋은가 아주 당황하고 예, 곤란해하는 경우도 있었는데, 그런 경우는 뭐 크게 걱정은 안 하셔도 좋겠습니다. 어, 본인만 예, 이렇게 그 소유자가 확실하다면 어, 당일날도 이렇게 확인 서면 같은 것을 작성해 가지고 등기필증으로 어, 대신할 수가 있습니다. 예, 그렇게 업무를 보는 법무사에게 의뢰를 하면 되고 비용도 얼마 안 드니까 고민하실 것은 없겠습니다. 등기필증을 잘 보관하셨으면 좋은데 혹시나 못 찾을 경우에 너무 어, 매도인 입장에서 당황하지 않으셔도 좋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설명드렸듯이 양도소득세가 발생하는지, 예, 내가 몇 번째 주택을 파는지, 예, 이런 것을 짚어보시고 세무사와 한 번은 어, 뭐 상담을 하시든지 아니면 이렇게 여러 가지 정보를 모아서 얼마의 양도소득세를 부담을 하게 되는지를 어, 대충 윤곽이라도 짚어보신 후 이렇게 계약에 임하시면 좋겠습니다. 예, 그래야지 혹시나 흥정이 있든지 내가 손해보는가 아니면 이 정도 이익을 보고 팔 때 괜찮은가 이런 것을 어, 확실하게 결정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주택을 팔 경우에는 어, 부착물, 뭐 에어컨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음, 다른 거 이렇게 뭐 붙박이장이 될 수도 있고, 예, 아니면 마당에 있는 예, 고가의 나무가 될 수도 있겠죠. 아니면 커다란 바위 그런 것, 그런 것까지 같이 팔 것인가 말 것인가, 내가 이사 갈 때 그것을 가져갈 것인가, 예, 어떤 이제 부동산에 부착물이나 가치 있는 그런 것을 동시에 매도를 할 것인가, 이런 것도 한 번은 짚어보시는 게 맞겠습니다. 계약을 하고 나서 어, 저 나무는 내가 가져가기로 했으니까 그렇게 어, 얘기를 안 했습니다. 그런데 매수인은 그것을 자기 것으로 사-, 같이 사는 걸로 알았다. 이것이 나중에 여러 가지 문제를 일으킬 수가 있습니다. 그런 식으로 소지가 있는 것, 뭐 에어컨을 떼갈 것인가 말 것인가 이런 것은 미리 예, 한 번은 짚어보시고 계약에 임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아, 이거 이런 일이 자주 생깁니다. 최초에 우리가 이제 계약서를 쓰면서 계약을 하실 때 잔금일자를 며칠로 할까요? 해가지고 이렇게 잡게 되는데 그 잔금일자를 대충 정하는 경우를 조금 봤습니다. 그러고 보니까 심지어 뭐 결혼식이 있더라. 어, 이래가지고 그것을 뭐 미루자 당기자 일이 있는데, 대부분의 부당, 부동산 계약은 최초에 정했는 잔금일자의 한 반수 이상은 일어나게 됩니다. 아니죠. 한 칠십, 팔십 퍼센트가 그렇게 되는데 그 잔금일자를 정할 때는 신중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계약이 있게 될 때는 잔금일자를 언제는 피해야 되는구나, 이때는 하면 되지 않는구나, 이런 것을 한 번은 생각을 하고 오시는 게 낫겠습니다. 그리고 잔금을 그 계약할 당시에 잔금일자를 정하실 때는 휴일이나, 예, 공휴일이나 뭐 주말 같은 곳, 그 날짜는 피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그런 날에 잔금을 받더라도 혹시나, 어, 뭐 현금을 받든지 수표를 받았을 경우에는, 어, 그 은행에 입금하는 거나 뭐 이렇게 보관을 하는 게 조금 이렇게 힘들 수도 있고, 예, 불안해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아니면, 어, 매수인 입장에서 이래 뭐 송금이나 여러 가지 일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은행이 근무를 하는 평일날 잔금을 치르시도록, 어, 잔금일자를, 어, 생각을 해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음, 뭐 이런 경우는 잘은 없지만, 예, 하시다 보면 무슨 이제, 어, 계약서에다가 문구를 넣을 때, 특약사항을 넣을 때 책임진다, 뭐 이런 식의 문구를 넣는 것은 될 수 있으면 피하셔야 됩니다. 예. 매수인도 그렇지만 매도인도 특히나 뭐 매도인이 책임진다 이런 식의 문구는 들어가지 않도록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만큼 책임지더라도 큰 손실이 없을 만한 것은 넣어도 괜찮은데, 여러 가지 복잡한 일이 생길 만한 거, 금전적 손실이 클 수도 있는 거, 이런 것은 그런 문구를 넣을 때는 조금 신중하셔야 되겠습니다. 어, 상가를 매매하실 때 아니면 상가주택 같은 것을 매매하실 때 상가가 들어가 있는 부분을, 어, 부동산을 매매를 하실 때 팔 때는, 어, 양도하면서 부가가치세가 발생하는지 그런 것을 꼭 신경을 쓰시고, 어, 계약서를 작성을 하셔야 됩니다. 어, 상가주택을 파, 파는 경우에 그렇게 이제 모르는 경우도 꽤 있는데, 뭐 사업자가 나와 있으면 양도소득세가 외에 부가가치세가 상관이 있구나 하는 것을 어, 알고 계셔야 됩니다. 물론 이제 상가를 팔 때는 그런 게 있고, 예, 상가를 팔 때는 어, 대부분 부가가치세 문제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을 팔기 전에, 예, 세무사와 한 번은 상담을 하시든지 여러모로 짚어보고, 어, 대비를 해놓는 게 낫습니다. 상가 부분이 있는 건물을 팔 때는. 예. 그리고 혹시나 이제 대리계약을 하신다면, 예, 대리인에게, 예, 대리권을 이렇게 양도를 할 때 뭐 이렇게 위임장이라든지 뭐 그 뭐죠? 인감증명서, 뭐 도장 이런 것을, 어, 잘 맡겨놨는지 이런 걸 한번 짚어보셔야 될 것 같고, 그게 아니라면 뭐 본인이 계약을 하실 거라면, 어, 그런 거 상관은 없겠습니다. 어, 위임 계약을 하실 때는 위임장과 기타 필요한 서류가 있는지를 잘 챙겨서, 어, 언제든지 계약이 일어날 수 있게, 어, 대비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 음, 보통 이제 계약의 잔금이 치러질 때, 에, 부동산 사무실을 통했다면 거래 신고서가 있습니다. 부동산 거래를 하고 나서, 어, 지자체에 신고가 들어가 있는데, 부동산 거래 신고서를, 어, 챙겨 두시는 게 나중에 양도 신고, 양도소득세 신고나, 어, 다른 뭐 세금 신고 같은 데도 쓰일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준비를 해 놓는 게 낫겠습니다. 부동산 사무실을 통했다면, 어, 부동산 거래 신고서를 챙겨 두시도록 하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매매 계약 시 특약 문구나 아니면 이제, 어, 필요한 거 뭐 어떤 게 있는가, 뭐 도장하고 임대차 계약서, 어, 본인의 신분증, 뭐 여러 가지, 예, 써야 될 특약 문구, 이것은 써서는 안 되겠다, 아니면, 어, 매도인에게 특별하게 이렇게 요구할 것이 있는지 그런 것을, 어, 미리 챙겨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잔금을 치를 때 필요한 서류는 등기필증, 음, 매도용 인감, 인감도장, 뭐 임대차 계약서가 있다면 임대차 계약서, 뭐 기타 등등 그런 거를 챙겨 두시면 좋겠습니다. 어, 주택이나 뭐 건물이 있다면, 어, 토지와 건물에 대해서 등기필증 두 가지, 두 장 다 이렇게 있는지를 챙겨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잔금이 있기 전에, 어, 다른 필요한 게 있는지, 예, 다 준비를 해 놓는 게 맞겠죠. 그리고, 어, 계약을 하시기 전에 오늘 이제 에, 파는 계약이 있겠습니다. 그러면 그전에는, 어, 여러 가지 뭐 이래 잔금이나 중도금, 예, 일정을 어떻게 잡으면 좋을 것인가, 예, 금액은 어느 정도까지는 받으면 좋겠다, 이런 것을 한번 짚어보시고, 그리고, 어, 특약 같은 거를 쓸 때는, 어, 뭐 어떤 이제 같이 부착물 같은 게 옮겨갈 것인가, 예, 뭐 어떻게 할 것인가 이런 거, 그리고 양도소득세가 있다면 내가 얼마를 부담을 할 것인가, 뭐 이런 것을 다 짚어보시고, 어, 하시면 제일 낫겠죠.
아, 이렇게 어, 파는 입장에서 여러 가지 팁이 있는데, 어, 전체적으로 한번 이렇게 순서를 정해서 제가 한번 설명을 드렸습니다. 어, 매도인 입장에서만 편파적으로 어, 생각을 하셔야 되고, 어, 여러 가지 유리한 입장이 있는지를 오늘 한번 설명을 드렸습니다. 어, 다음번에는 어, 매수인 입장 그리고 임대인 입장 이런 것이 어, 어떻게 유리한 것인가 편파적으로 또 한번 다음에 설명을 한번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장, 장시간 동안 들어주시느라고. 다음에 또 다른 주제로 뵙겠습니다.